일요일 열 시 사십사 분 교회로 갑니다. 열한 시 예배 드리러.
그럼 자기가 그 화면을 보면서 해도 되는구나. 아, 좋네.
네, 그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. 화면 보면.
봐봐, 이 층에도 있잖아.
음, 리틀 파파포. 이건가 봐, 매운 쌀국수. 전 이걸로 할게요, 매운 쌀국수. 고, 고수 좀 많이 주세요. 네. 음! 교류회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상해에서 사 개월 어학연수하고 한중 교류회를 운영하고 있거든요. 어. 와, 철 좋다. 이렇게. 엄청 좋죠. 이렇게 노래방 기계도 있어요. 승질, 승질 감추세요.
아 예. 아, 테이프 이거 진짜 안 뜯어진다.
해보세요.
음.
어, 잡아.
음. 잠깐만. 야, 이게 이렇게 돼? 어, 이것도 봐봐. 퀄리티 나와. 나, 나 먹어봤거든, 이거.
대박이다. 맛있다. 아, 맛있다.
이거 맛있는 거야, 이거. 이 박스를 버릴 건 버리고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매, 매, 매번 매번 꺼내서 쓰자.
진짜 좋은데. 근데 이게 이 박스는 정리를 하나로
大家好，我叫李成美，然后我现在是在庆熙大学读，呃。
어저께도 술 드셨습니까?
아니요, 저 어제, 저 어제 공부했습니다.
아, 네, 중국어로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중국어. 大家好，大家都来这个活动。
요즘 중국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게 뭐예요?
어, D N G.
중국 무식했어요.
중국에 무시, 무식하고
그 이 프로 젓가락 쓰는 민족랑 사람들 그 하던 사람 이런 거 많았어요.
젓가락 쓰는 게 더 어렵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
<laughs>
얘도 그래서 그 패션쇼도 상하이에서 원래 있어요.
아, 그래서 그거 사과문 올렸죠, 그분이.
근데 끝났어요. 음. 어, 사과했어요. 중국어도. 근데 안 받아요.
진짜 太夸张吧.
그것도 되게 이상, 이상해. 약간 이해가 안 돼.
이렇게 열심히 대화 중이신 두루교류의 여러분. 오늘 어떠셨어요?
오늘 너무 좋아요.
很好吗?
有灵魂，看到我的灵魂吗？
<laughs> 그리고 교류회가 끝나고 책방에 왔어요. 수민의 반찬. 파스타. 아, vegetarian이네. 여기 있다. 파스타 꼬레. 먹물 파스타가 이게 아닌 것 같고, 파스타가 통큰 낙지에 왔습니다. 이게 낙지야, 문어야? 나온? 아, 엄청 두꺼워.
벌써 이거 하나 집에다 사놓고 싶... 어, 내 화장. 대박, 너무 귀여워. 이게 더 좋으려나?
그게 더 좋을 것 같아. 편의성이나 그런 거.
이만 원. 가자. 자, 이렇게 일요일 일과를 다 마치고 저녁도 맛있게 먹고 와서 영상 편집을 하려고 앉았습니다. 이제 항상 영상 찍고 나면은 그냥 묵은지처럼 묵혀두고 만들지도 못했는데 바로 한번 편집해보려고 합니다. 어색하네, 이거 혼자 카메라 들고 얘기하려니까.